그동안 칠대마왕 디지몬들을 알아보면서 알 수 있었던 것은 디지털월드 내에 존재하는 악의 세력 집단 중 끝판왕 느낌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칠대마왕 디지몬들을 뛰어넘는 초마왕 디지몬이 있었으니 그 디지몬이 바로 오그도몬. 초마왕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등장했었던 오그도몬이지만 등장 작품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 편이라서 그런지 그냥 어렴풋이 정도로 디지몬을 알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크게 잘 알려지지 않은 디지몬이기도 합니다. 다만 최근 작품인 디지몬 크로니클 X에서 최종 빌런으로 등장하여 오그도몬이라는 존재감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편은 오그도몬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그도몬의 모티브부터 간단하게 알아보면서 도감에서 소개되는 오그도몬은 어떤 디지몬이고 또 초반 작품 등장 배경은 어떻게 되고 그 이후 크로니클 X의 모습은 어땠는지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몰랐던 분들은 지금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칠대마왕 디지몬들이 칠 대 죄악에서 유래되어 만들어진 만큼 각 디지몬들은 죄마다 관장하고 있는 악마들로부터 영향을 받아 구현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오그도몬은 디지털월드 내에서 칠대마왕 디지몬들과 연관은 있지만 칠대마왕 그룹에 속해있는 디지몬은 아니죠. 그간 알아봤던 칠대마왕 디지몬들의 영상들을 보셨으면 알 수 있었던 것이 칠 대 죄악 속에 명시되었던 악마들은 널리 알려진 악마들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가장 대표적인 악마들이었는데, 그렇다면 칠대마왕 디지몬들과 관련이 있는 초마왕 디지몬으로 알려진 오그도몬은 과연 어떤 악마에서 유래되었길래 초마왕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등장했을까요? 오그도몬의 모티브는 예상했던 것과 다르게 악마가 아닌 고대 이집트 신화 속 태초의 여덟 명의 신의 집단으로 이루어진 오그도아드. 이집트 신화는 특히 고대 이집트인들은 많은 창조의 신들과 전설 그리고 우주론을 담으려는 경향이 있었으며 그 중에서 도시 헬리오폴리스에 알려진 창조 신화가 유명합니다. 그중 가장 널리 알려진 이야기로는 세상은 생명이 존재하지 않았던 태고의 바다로부터 나왔으며 이때 여덟 명의 태초의 신들이 탄생하게 되었는데 이 신들을 오그도아드라고 불리게 되었죠. 여기서 오그도아드란 키워드에 대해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또 다른 점은 이집트 신화 속 신의 집단이 오그도아드가 아닌 초기 기독교 시대 속 영지주의와 관련된 오그도아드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영지주의 체제에서는 팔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며 초기 영지주의 체계에서는 일곱 개의 천국이라는 이론과 오그도아드로 불리는 천 개 지역을 포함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곱 개의 천국은 각각 태양, 달, 화성, 수성, 목성, 금성, 토성 등의 별을 상징을 하죠. 이렇게 영지주의 속 오그도아드까지 알아보니 느낌이 좀 오시나요? 칠대마왕 디지몬들은 모두 각각 상징하고 있는 대지의 관을 띠고 있으며 이 각각의 대지의 관 속에서 재밌는 규칙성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예시로 루치몬 풀다운 모드 관 속에 그려진 저 마크는 태양을 상징하는 천문기호, 그리고 리리스몬 관 속에 그려진 저 마크는 달을 상징하는 천문기호이며 이렇게 칠대마왕들의 관 속에 새겨진 천문기호들을 해석해서 바라보면 앞서 영지주의 속 언급된 일곱 개 천국을 상징하는 별들과 일치합니다. 일곱 개의 천국과 오그도아드의 합은 영지주의 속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팔. 이 사실을 인지하고 오그도몬의 디자인을 살펴보자면 기괴하게 뻗어있는 일곱 개의 다리에는 눈알이 달려있는 점도 특이점이긴 하지만 무엇보다 디지털월드에서 칠대마왕들을 상징하는 관들이 띄어져 있으며 각 다리마다 칼들이 꽂아져 있는 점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이 칼들의 디자인을 자세히 살펴보면 각 대죄를 관장하는 칠대마왕 디지몬들을 칼의 형태로 재구성한 것처럼 보이죠. 이렇듯 각 일곱 개의 눈알이 달린 다리들은 칠대마왕 디지몬들을 상징하면서 여덟 번째로 볼 수 있는 눈이 달린 머리는 새로운 존재감을 보여줌으로써 일곱 개의 천국과 오그도아들을 포함시킨 영지주의 체제를 모티브로 저렇게 디지몬스럽게 반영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지금의 오그도몬의 디자인이 만들어지기 전에 스케치의 흔적들을 살펴보면 앞서 알아본 유래 설정들을 반영과 악으로 뭉친 칠대마왕 디지몬들의 합을 위해 지금의 오그도몬의 디자인이 채택되었다는 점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지금까지 알려진 오그도몬에 등장하였던 진화 사례들 중 디지몬 배틀터미널 투의 트레일러 영상 일부를 살펴보면 칠대마왕 디지몬들이 단체로 합체해서 오그도몬으로 진화하는 장면을 찾아볼 수 있었네요. 그렇다면 앞서 유래 부분에서 살펴본 이집트 신화 속 신의 집단은 뭐야? 라고 생각하는 점들은 뒤에 등장 배경에서 마저 알아보도록 하고, 이제 오그도몬의 도감을 간단하게 살펴볼까요? 오그도몬은 화신형의 카드로 등장 당시 백신종, 도감에서는 바이러스종으로 알려진 디지몬으로 일곱 개의 눈과 일곱 개의 다리, 그리고 제팔의 눈을 가진 괴이한 초마왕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디지털월드의 모든 죄를 내포하고 있으면서도 모든 죄를 속죄하는 힘을 가진 수수께끼의 화신체라고 하며, 이 때문에 조금이라도 오그도몬 앞에 악의를 가진 디지몬은 힘이 상쇄되기 때문에 오그도몬을 쓰러뜨릴 방도가 없다고 합니다. 소개부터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특이점으로는 화신형으로 분류되는 부분인데, 저 화신자는 불의 신이나 꽃의 신을 의미하는 게 아닌 될 화자와 몸신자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화신으로 표기되어 있었습니다. 단순히 일차원적인 의미풀이로는 어떤 추상적인 특질을 구체화된 것을 뜻하지만, 종교적인 의미로 들어가면 신화나 전설 등에서 초월적인 존재가 인간이나 천신 등의 몸으로 출현한 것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부분은 앞서 유래 부분에서 알아본 이집트 신화 속 내용과 비슷하다라는 점을 느낄 수 있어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그도몬의 도감 속에서 또 다른 특이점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오그도몬 앞에 조금의 악의를 가졌으면 그 디지몬의 힘이 상쇄된다라는 부분. 이 문장은 뭔가 개인적으로 정말 말도 안 되는 부분이지 않나 싶은데요. 이 말을 쉽게 풀어서 상황으로 예를 들어보자면, 이롭고 정의로운 명분으로 세상에 해가 되는 오그도몬을 저지하기 위해 공격한다. 이 상황은 분명 오그도몬을 공격하는 목적은 악의보다는 정의로운 쪽으로 보이지만, 어찌되었든 오그도몬은 해가 되는 존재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그도몬에게 공격하는 행위에는 오그도몬을 없애야 된다는 악의가 담겨있음이 정상적인 부분으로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비정상적인 부분으로 바라본다면 뭐 오그도몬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공격한다면 모를까.
거의 무적인데? 그렇다면 여기까지 알아보면서 아직 풀리지 않는 의문점으로는 초마왕으로 소개된 오그도몬은 도대체 왜 화신형으로 분류되었는가? 화신형이기에 분명 이집트 신화 속 오그도와도 영향받았음이 추측이 되는데, 오그도몬의 대표적인 작품 중 디지몬 콜렉터즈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그려지고 등장했는지 그 스토리 라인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의 디지타마를 인보하게 된 시스터몬 자매들과 헝몬 일행. 그렇게 보호하던 디지타마가 부화하여 알카디몬이 탄생하게 됩니다. 알카디몬은 어디론가 도망치게 되고 이 중간에 로얄나이츠인 뒤나스몬이 나타나 저 디지몬을 관찰해달라는 부탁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여정 끝에 이들은 진화를 거듭한 알카디몬을 발견하는데, 여기서 로얄나이츠인 로드나이트몬이 등장해 알카디몬을 쫓는 것을 저지합니다. 그 이유는 이그드라실의 뜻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후에 로얄나이츠 중 일부는 알카디몬에게 흡수당하는 곤욕까지 당하게 되고, 우여곡절 끝에 헝몬 일행은 진화한 알카디몬을 무찌르는데 성공하지만 알카디몬의 데이터는 칠 대 죄악의 본질을 내포한 각 탑들로 세워지게 되는데요. 각 탑에 등장한 칠 대 마왕들을 쓰러뜨리고 탑을 무너뜨린 다음에야 비로소 초마왕 오그도몬이 출현하게 됩니다. 여기서 밝혀진 사실은 앞서 알카디몬의 정체성은 이그드라실과 관련이 있는 만큼 오그도몬은 이그드라실이 일부러 불러들인 디지몬이었다는 사실인데요. 이그드라실이 초마왕 오그도몬을 불러들인 이유는 바로 우수한 종을 찾는 것, 오그도몬을 쓰러뜨릴 수 있는 우수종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도감에서 소개된 문제 설정인 악의가 있으며 힘이 상쇄된다라는 문구, 이 설정은 콜렉터즈 속 오그도몬에게도 그대로 반영이 되어 등장했기 때문에 정의의 의미가 해석에 따라 악의가 담길 수 있어 로얄 나이츠의 공격은 오그도몬에게 일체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그드라실의 바람대로 우수종이 등장하여 오그도몬을 쓰러뜨렸을까요? 예상과 다르게 도저히 쓰러뜨릴 방도가 없기에 로얄 나이츠인 강쿠몬은 필살기 밥상 뒤집기로 오그도몬을 우주로 보내버리게 되었답니다. 이렇듯 오그도몬의 작품 등장 배경은 디지털월드 신인 이그드라실과 연관되어 오그도몬의 유래가 이집트 신화 속 창조의 신들의 집단이라던가 또는 빌런의 끝판왕적인 느낌인 초마왕으로 소개되었으면서 초월적인 신적인 존재가 천신의 몸으로 등장하는 의미인 화신형으로 분류되는 등 오그도몬이 왜 신과 연관된 유래와 설정이 들어갔는지 그 이유에 대한 의문점을 출연작을 통해 간접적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오그도몬은 이후에 본가 세계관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최근작 디지몬 크로니클 X에서 X 진화된 모습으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도감을 살펴보면 변함없이 화신형의 바이러스종이며 X항체에 의해 한층 더 칠대마왕의 악의 사냥과 파괴 충동이 증폭되어 디지털월드가 붕괴될 수 있는 힘을 내뿜고 있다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섯 개의 팔과 머리는 칠대마왕들의 능력을 각각 지닌 촉수의 검이 되었다고 하며 아군, 적 상관없이 다가오는 모든 것을 없애버린다고 합니다. 도감 설명 처음부터 디지털월드를 붕괴시킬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만큼 크로니클 X에서는 최종 빌런으로 등장하였고, 특이점으로는 숫자 팔과의 연관성을 띠고 있었던 이전과 다르게 X 진화하게 되면서 팔이라는 연관성은 크게 찾아볼 수 없었네요.
크로니클 X 속 오그도몬 X의 등장 배경을 살펴보자면 작중에서는 오그도몬이 등장하여 X진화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렇다면 작중의 오그도몬 X는 어떻게 등장한 것일까요? X 진화를 일궈낸 칠대마왕들이 날뛰다가 로얄나이츠들에게 무력화되었고, 루체몬 X는 준비한 케라몬 X를 디아블로몬 X로 진화시켜 일곱 마리로 분열시켰는데요. 그렇게 자신을 비롯한 칠대마왕들은 디아블로몬 X에게 자진해서 흡수당하였죠. 칠대마왕 디지몬들의 힘을 흡수한 디아블로몬 X들은 다시 하나로 합체하더니 그렇게 오그도몬 X로 진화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이전 오그도몬 같은 경우에는 작품 배틀터미널 투나 해당 카드 등 칠 대 마왕 최소 두 개체 융합으로 진화하는 걸로 등장했었지만, 오그도몬 X 같은 경우에는 칠 대 마왕들의 융합을 통한 진화는 맞지만 그 중간에 진화 매개체 역할을 해주는 디아블로몬 X가 들어간 점이 의아하고 흥미로운 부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크기 부분에서도 크로니클 X에서 공개된 그림을 살펴보면 저기에 있는 작은 개체는 오메가몬 X이며 이 둘 간의 크기가 얼마나 상대적으로 차이가 나는지도 시각적으로 보여줬으며, 오메가몬 X를 비롯한 모든 로얄나이츠들과 다른 디지몬들이 힘을 합쳐도 오그도몬 X를 쓰러뜨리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여기서 한정판 아트북에서는 추가적으로 오그도몬의 특징들이 언급되었었는데요. 오그도몬 X는 상당수의 디아블로몬 X를 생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그도몬 X는 칠대마왕들이 융합한 개체이지만 메인 정신은 루체몬 X라고 하며, 오그도몬 X의 데이터 구조는 이그드라실과 거의 유사해 디지몬이 상처를 입힐 수 없는 기능인 파괴 불능의 특성이 탑재되어 있다 하고, 그 오그도몬 X의 특성을 카운터 칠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제스몬이 희망이 되어 마지막 대결 구도는 사실상 따지고 보면 루체몬과 제스몬의 구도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최후의 싸움은 다음 로얄나이츠 편 영상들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